안녕하세요 지인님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떡입니다. 그 개그우먼 박미선님께서 런칭하신 박미선 푸드의 박미선 떡이라는 떡이고요. 이거는 쑥 영양 찰떡, 그리고 이거는 치즈 팥떡입니다. 일단은 여기 박미선 푸드에서 보내주신 거고요. 협찬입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봤는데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 치즈 팥떡이 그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품절이 되게 많이 된다고 해요. 실시간 방송에서 한번 먹었었는데 치즈 팥떡이 진짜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쑥 영양찰떡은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거는 받자마자 냉동 보관하는 거고요. 냉동 보관해놨다가 촬영하기 전에 아침에 꺼내놨습니다. 상온에서 해동을 시키고 지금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차갑게 먹는 게 제일 맛있대요. 우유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우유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그럼 일단 영양 찰떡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사십 개래요. 사십 개고 가격이 이게 사십 개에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 치즈 팥떡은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고요. 열여섯 개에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배송비는 별도예요. 일단 영양 찰떡부터. 이게 쑥 영양 찰떡이라는데 되게 그냥 인절미 같아요. 이게 사십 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저번에 실시간 방송에서 먹었을 때는 배가 불러서 그랬나 봐요. 지금 배고플 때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와, 여기 안에 그리고 되게 그 견과류 같은 게 씹혀요. 지금 보이진 않는데 견과류가 좀 많이 박혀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나? 되게 쫀득쫀득하고 쑥맛이 많이 나요. 오. 맛있어. 어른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음. 팥빙수 이런 데 잘라가지고 토핑으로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근데 좀 가루가 많이 떨어지니까 조심해서 드시길 바라고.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는데 이제 치즈 팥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카스테라 빵가루래요. 근데 카스테라 냄새가 나고 맛도 진짜 맛있어요. 단면. 팥이랑 치즈가 되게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치즈. 치즈에서는 되게 요구르트 맛이 좀 많이 나고요. 음, 맛있어. 우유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빵가루, 이게 빵가루예요. 그리고 이 떡도 약간 쑥떡인가 봐요.
아, 오늘은 떡 리뷰 먹방이어서 딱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다이어트 식품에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몇 개 먹지도 않았는데 포만감이 많이 드네요. 포만감이 이렇게 막 들어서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진짜 아이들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개별 포장돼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건. 그리고 맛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제가 팥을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치즈도 진짜 좋아하고 저한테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얘도 견과류도 또 좋아해가지고 좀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더 맛있었어요. 얘는 그냥 딱 그 인절미 쑥떡 느낌?
근데 안에 이렇게 그 떡 안에 견과류가 씹히는 건 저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이런 건. 근데 굉장히 신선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이것도 진짜 신선했어요. 떡인데 빵가루를 올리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약간 찰떡 아이스 같은 느낌도 나고, 이게 약간 얼어있을 때 해동이 덜 됐을 때도 먹어봤거든요. 진짜 찰떡 아이스랑 좀 비슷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근데 약간 이 찰떡 아이스보다는 이게 좀 더 고급진 느낌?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